어떠세요? 빌라 투자해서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으냐고요. 대답해보세요. 네, 남영님 리스크가 클 것 같아요. 네, 이야기하셨고요. 네, 빌라 투자해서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자, 말씀드릴게요. 빌라 투자해서 부자 될 수 없습니다. 왜요? 빌라는 시세 차익형이 아닙니다. 빌라는 오직 수익, 저 뭐죠? 자, 시세 차익이 아니고 빌라는 오직 수익형 부동산이다. 이거예요. 자, 보세요. 감정가 7천만원, 낙찰가 5천만원, 대출 얼마? 4천만원. 그러면 자, 여러분, 감정가 7천에 낙찰 5천만원 받았어요. 대출 4천 받았습니다. 투자금 얼마예요? 얼마예요? 산수 안됩니까? 빨리 안 돼요? 압박 들어갑니다. 네, 5, 4, 3, 2. 투자금 얼마예요? 투자금 1. 강상군이 어제 4천이 상군이에요. 네, 산수 안 돼요? 네. 자, 감정가 7천에 낙찰가 5천만원, 대출 4천만원 받으면 투자금 1,000만원 아니에요. 투자금 1,000만원. 여기서 자, 보증금 좋아, 1,000만원. 자, 이러면 얼마예요? 순투자금 얼마? 자, 투자금 1,000만원에 보증금 1,000만원 받았어요. 얼마? 0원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인테리어 500 플러스 했다. 그럼 얼마예요? 순투자금 500만원이죠. 자, 투자금이 1,000만원인데 여기서 인테리어를 500만원 했어요. 1,500이죠. 보증금 1,000만원 회수했습니다. 순투자금 500만원입니다. 자, 여기서 대출이 4천만원이에요. 한 달 4%입니다. 네. 왜? 소액일수록 이자가 컸어요. 그 당시에. 그러면 순투자금 500만원에 한 달 이자 얼마? 160만원에서 나누기 12 하면 얼마예요? 13만원. 한 달 이자 13만원. 자, 그런데 월세 얼마예요? 보증금 1천에 여기 적을게요.
자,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40만원입니다. 한 달 이자가 13만원이잖아요. 내가 수익률 어떻게 계산해요? 수익률. 월세 40만원에서 한 달 이자 13만원 빼죠. 27만원입니다. 27만원. 27만원 곱하기 12. 324만원이에요. 324만원 나누기 순투자금 500만원이죠. 자, 이러면 얼마예요? 324 나누기 500. 64%입니다. 자, 감정가 7천만원에 경매로 나왔는데 낙찰가 5천만원에 대출 4천만원 때리면 투자금 1,000만원이잖아요. 여기서 인테리어 500만원에서 더 더해서 1,500 들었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증금 1,000만원 회수를 하면 순투자금은 500만원입니다. 자, 월세는 40만원 받고요. 여기서 한 달 이자 4% 4천만원에 대한 한 달 이자 13만원을 빼면은 27만원이고요. 27만원을 1년 동안 하면요, 324만원이에요. 자, 수익률 계산할 때는요, 324만원 나누기 순수 투자금 500만원, 네, 하면은 64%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10채 세팅했다. 10채 세팅했다. 네. 투자금 5천만 원이에요. 한 달 얼마예요? 네. 투자금 5천만 원입니다. 한 달 순현금은 얼마예요? 자, 한 달 순현금 흐름이, 네, 270만 원입니다. 270만 원. 자, 그런데 연간 순현금으로는 얼마? 270 곱하기 10이에요. 3,040만 원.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투자금 5천으로 빌라를 10채 세팅한 거예요. 연간 순현금 흐름이 3,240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걸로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다시 여쭤볼게요. 자, 빌라 10채 세팅해서 경매로 투자금이 5천만 원 들어갔어요. 한 달에 270만 원씩 현금 흐름이 들어옵니다. 연간 순현금 흐름이 3,240만 원이에요. 네, 이걸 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냐고요. 자, 경매를 강의하면서 빌라를 낙찰받아보라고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기 수강생의 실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쉽게 빌라, 오피스텔 낙찰받아보라고 하는 사람들, 경매 한 바퀴 사이클 한번 돌아봐야지, 그래야지 경매에 대해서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빌라 낙찰시킵니다. 조 짜가지고 빌라 가서 임장해오고 빌라 월세 시세 조사하게 하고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여러분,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릴게요. 빌라 10채 세팅, 20채, 30채 세팅해서 부자 못 됩니다. 이걸 가지고 경매로 부자 된다? 여러분, 10채 낙찰받는데 얼마 걸릴 것 같으세요? 어마어마한 시간 걸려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이클 한번 잘 타잖아요. 5천 넣고 5천 버는 거 넘칩니다. 넘친다고요. 자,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아끼세요. 엉뚱한 곳에 여러분 강의료 500만원 주고 하지 말라고요. 강의 500만원 주고 강의비 500만원 지불해가지고 왜 빌라나 낙찰받냐고요. 안 그래요? 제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요, 이런 강의 팔아서 돈 버는 사람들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해하셨냐고요. 저도 빌라 경매에 미쳤었어요. 빌라 경매에 미쳐가지고 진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빌라를 한 채, 소형 아파트 한 채 이렇게 낙찰 이렇게 쭉쭉 받아보니까 깨달더라고요. 깨달았습니다. 아, 현금 흐름 창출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내가 적당한 사이클에 올라타서 그냥 5천만 원 들고 있으면 5천만 원 들고 올라타면 5천만 원 버는데 5천만 원, 1억 버는데 왜 애먼 곳에 돈 쓰냐 이거예요. 시간 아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제목이 뭐라고 했습니까? 매수 기회 놓치실 거예요? 여러분, 적당한 시점, 적당한 사이클에 오고 있다고요. 투자금 5천만 원 있으면요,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그 사이클 그냥 올라타기만 하면 됩니다. 올라타기만 하면 된다고요. 언제까지 강의 팔아서 돈 버는 애들한테 걔네 아가리에 왜 돈을 쳐넣습니까? 좀 강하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네. 그 정도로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저도 여러분 나중에 강의 팔 거예요. 오프라인 강의하고, 네, 제 사무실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 사무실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세요. 네, 오은영 선생님처럼 10분에 70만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10분에 7만원인가 해요. 10분에 7만원, 1시간 42만원. 전 그거보다 더 받을 겁니다. 왜? 전 돈을 벌어주니까요. 근데 제가 그 시점이 될 때는요, 제가 내공이 엄청나게 더 쌓이고 나서예요. 네. 그런데 저는 그때가 되더라도요, 여러분들한테 저기 빌라 낙찰 받아보세요, 이런 이야기 안 할 거라고요. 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니까요. 자, 아까 마운티님께서 재개발의 원재료로 되죠. 자, 재개발 좋아요. 10채 샀는데 운 좋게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물론 빌라가 가격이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요. 근데 여러분 10개 중에 몇 개가 걸릴까요? 10개 중에 몇 개가 내 빌라가 구역 지정될까요? 그렇지가 않다고요. 그렇지가. 네. 불확실한 확률, 낮은 확률에 베팅하지 마시라고요. 그냥 쉬운 아파트 투자하세요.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강의를 통해 수강을 했잖아요. 수강을 통해서 교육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불확실성을 제거해주는 그런 강의를 들어야지. 왜 불확실성을 생기게 만드는 빌라에 투자하게 만드냐고요. 차라리 빌라 투자하지 말고 아파트 비과세 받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여러분, 내가 두 채가 있어요. 아파트 한 채 사가지고 아파트 한 채가 올랐습니다. 차익이 1억 5천이에요. 빌라 한 채 있어요. 빌라 때문에 일시적 1가구 주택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빌라로 한 달에, 네? 한 달에, 1년에 324만원 번다고 해봅시다. 근데 아파트가 1억 5천 올랐는데 비과세 안 받아가지고 세금 얼마 내요? 5천 내요. 여러분, 3천 내나? 1억 벌면 1억 차익이 2천이고 1억 5천이 4천인지 5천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4천 치고 4천 얼마 치고 그거 낸다고요. 빌라 한 채 사가지고 꼴랑 324만원 벌었는데, 네? 양도세로 4천만 뜯긴다고요. 왜 하십니까? 왜 하세요? 내가 그러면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겠죠. 빌라 먼저 팔고 아파트 팔면 안 돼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얼마 전까지는 안 됐잖아요. 얼마 전까지는요. 최종 1주택 보유기간 기산점 변경 때문에 안 됐잖아요. 근데 지금 돼요. 하지만 빌라 잘 팔리냐고요. 빌라 잘 안 팔려요. 네? 그렇게 하려면 다른 사람 명의로 돌리거나 또는 법인 명의로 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병점 주공 9단지 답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네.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네. 그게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딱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서울과 수도권에 2027년 이후에 들어갈 겁니다. 투자로요. 왜? 3기 신도시나 역대급 악재가 있기 때문에 악재가 터질 때 저한테는 호재이기 때문에 들어간다고요. 자, 즉 이 말이 뭐다? 앞으로 지지부진한 침체장이 있을 겁니다. 자, 지금 2천 손해보고 2천 손해보고 팔까요? 라고 하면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본인이 무엇을 투자할 것인가에 대한 확실한 명분과 목표와 계획이 있으면 과감히 팔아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그런 거 하나 없이 그냥 집을 팔까요? 라고 하면 저는 대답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정민님께서 울산 GLCT 자이와 대구 투자 8월 이후 투자 선택이 어려워요. 상담드립니다. 현금 많이 없어요. 41억 5천, 1억 7천 가능?
41억 5천이 있으세요? 네? 이정민님? 잘못 적으신 거죠? 네. 자, 1억 5천에서 1억 7천 보유. 네. 자, 1억 5천에서 1억 7천 가능하다고 적어주셨는데, 그러면 어디 가야 될까요? 당연히 대구로 가야겠죠. 네. 답은 대구예요. 네, 대구예요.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내일은 제 멤버십 방송입니다. 멤버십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으시니까요. 여기서 오늘 제 방송 보시고 멤버십도 많이 가입을 부탁드릴게요. 자, 제 멤버십은요, 월 4,990원 매주 토요일 밤 10시 멤버십 전용 라이브 방송합니다. 여러분, 커피 한 잔 값에 여러분 자산 성장, 네, 쉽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방송 끝나면요, 커뮤니티 게시판에 제가 멤버십 분들은 질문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질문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현재, 네, 올 하반기에 대구 부동산 투자를 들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강조하고 있고요. 네, 혼자서 투자하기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면 현재 제가 대구 부동산 투자를 위한 카카오 스터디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카카오 스터디 톡방. 네, 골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누구나 다 들어오실 수 있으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미양님께서, 네, 멤버십 카톡방은 골드 등급 계속 유지해야 하나요? 네, 골드 멤버십 카톡방이 있는 겁니다. 네, 당연히 계속 유지해야 되죠. 자, 2월 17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